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전장입니다. 오늘은 전에 이제 브레이크 디스크 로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세미 튜닝의 세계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하겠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 전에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일반 브레이크 디스크 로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 ventilate 방식이라 그때 설명을 드렸지만 이 부분으로 자동차가 주행할 때 이 바람이 들어와서 디스크 로터를 식혀주는 역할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사선과 타공이 하는 역할, 이 브레이크 제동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고열이 발생하게 되면은 브레이크 패드가 우리가 얘기할 땐 탄다고 표현합니다. 실제 탑니다. 디스크 로터하고 마찰이 될 때. 그래서 그런 가스 발생하는 거, 열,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이 여기서 나오는 석면은 또 이 분진가루를 빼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 뒤 4개, 승용차 같은 경우에 4개를 장착을 하셨을 때는 제동력이 몇 피트라도 더 짧다, 극대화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패드는 이제 그 강화 패드를 장착을 한 거고, 디스크 로터는 앞에는 사선과 타공이 돼 있는 ventilate 접합 방식의 브레이크를 디스크 로터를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을 보시면 뒷바퀴는 타공만 돼 있는 디스크 로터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역시 브레이크 패드도 강화 패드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달리기 성능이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 사륜에 터보 GDI 엔진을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머플러와 그리고 흡기, 에어클리너 인테이크 쪽에 그 흡배기를 다 장착을 한 차량인데, 이 제품은 이제 그 air element 박스에 들어가게 되는 매립형입니다. 그래서 오픈형도 있고 매립형도 있는데, 포뮬러카나 그 경주를 하게 되는 경주용 자동차들은 외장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뿔형으로 된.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에 booming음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 에어클리너 박스, air element 거기에 매립이 되는 이런 독일 제품의 KN이라는 제품으로 장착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약 5, 6만 킬로마다 이 얘는 건식이 아니라 습건식을 같이 사용하는, 어떻게 보면 습식의 air element입니다. 튜닝용이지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회사에서 나오는 그 기름을 도포를 하고 있습니다. 5, 6만 킬로마다. 그래서 이 air element는 먼지만 제거하면 되는 반영구적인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뒤로 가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머플러를 장착을 해 놨습니다. 머플러를 지금 원이 타원형이 두 개씩 돼 있는 머플러 팁을 장착을 해 놨는데, 실제 머플러 팁만 장착을 한 게 아니라 머플러 자체를 교체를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차주분이 좀 찌그러뜨렸습니다. 근데 뭐 주행 도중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 거고, 그래서 머플러 팁이 이렇게 four tip이 됐을 때는 조금 더 고성능이라는 거를 뒷부분에서 강조를 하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세미 튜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튜닝을 하셨을 때는 이 차에 지금 등록 중인데 이렇게 구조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구조 변경을 하지 않을 때에는 자동차 관리법에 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벌금이 나올 수도 있고, 다시 원상태로 복구를 하시고 나라에서 운영하는 자동차 검사소에 가서 다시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내 차를 세미 튜닝을 했을 때는 항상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해야 되고, 지금은 또 머플러에 대한 법이 관할 법들이 바뀌어 갖고 이 후 범퍼 바깥으로 머플러 팁이 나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제도권 하에 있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음, 이따 이 시동을 걸고 보여드리겠지만 이 머플러에서 나오는 소리가 100데시벨 이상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100데시벨은 여러분들이 알기로 민간 항공기가 이륙을 할 때 나오는 소음이 100데시벨 정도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음은 100데시벨 이하여야 되고, 이 범퍼, 후 범퍼 바깥으로 머플러 팁이 나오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미 튜닝의 세상이라는 게 지금 자동차 80년대부터 그냥 운행을 목적으로 하는 자동차가 아니고, 지금은 나를 갖다가 표현하는 어떤 운송수단이고 나의 안전을 보여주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세미 튜닝 면에서는 세상이 많이 넓어졌다, 세계가 넓어졌다. 그래서 튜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 TUNE, 조율하다는, 피아노에서 음악에서 조율하다, 거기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나라 튜닝 산업이 극대화됐던 게 96년도 아반떼가 출시를 하면서 97년도 티비론이 나오면서 고성능, 그리고 더 잘 달리고 더 잘 서는 그런 걸 원하는 차주분들이 생겨나면서 이런 세미 튜닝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런 세미 튜닝을 했을 때는 흡기와 배기를 건드렸을 때 간단하게 무엇이 바뀌느냐, 흡기, 사람도 많이 먹습니다. 그러면 많이 먹으면 또 많이 배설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배기 쪽을 건드리게 되면 이 머플러 나가는 배기가스의 답답함 없이 쭉쭉쭉 배기가스가 나가게 됩니다. 그걸 response, 응답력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런 면에서 상당히 극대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튜닝의 꽃이라고 그러면은 ECU 매핑이 있는데, ECU 매핑까지 하게 됐을 때 세미 튜닝에서는 튜닝을 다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튜닝을 하시더라도 잘 달리면 잘 서야 된다. 차가 아무리 뭐 벤츠 AMG, 뭐 BMW M 시리즈, 세계 유수한 고성능 자동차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런 고성능 차를 국산차 갖고서 얼마든지 튜닝을 할 수 있다. 가성비 좋게. 그래서 그 머플러 회사들도 유명 메이커들도 있고, 저런 뭐 매립형 자가용들 같은 경우는 매립형 air element들을 많이 흡기 쪽을 장착을 하시는데, 그래서 좋은 메이커 많으니까, 그래서 내 차가 조금 더 가볍게 잘 나가고 싶고 그리고 조금 더 월등한 성능을 내고 싶으시면 세미 튜닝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음악, 바이올린이나 뭐 첼로나 이런 좋은 악기들이 몇백 년 묵은 악기들이 참 좋습니다. 가격도 비싸고 실제로 음률도 틀립니다. 그래서 자동차도 저렇게 사람의 손길이 조금만 조율을 해준다면 완전히 자동차 세상은 바뀌게 됩니다. 똑같은 차종이라 하더라도 아, 내 차는 정말 잘 나가고 잘 서는구나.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세미 튜닝은 좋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원상태로 그냥 타는 것도 뭐 무난하고 그렇지만, 지금은 뭐 젊은 20대부터 뭐 50대, 60대 분들까지 자동차 뭐 튜닝을 좋아하시고 뭐 엔진은 뭐 수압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예전에 사실 97년도, 6년도 같은 경우에는 동판 클러치, 스틱 같은 경우에 동판 클러치 그리고 동판 디스크라는 거를 장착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3단까지 스핀 휠이 하고 그랬는데, 스핀 휠이라는 거는 앞바퀴가 이제 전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앞바퀴가 헛도는 자기 힘에 못 이겨서 그걸 스핀 휠이라고 그럽니다. 뭐 번아웃이라고 그래갖고 이제 연기가 막 나게 우리가 영화 외화를 보면 그렇게 튜닝을 하듯이, 그래서 나만의 세계, 나만의 자동차를 만드는데 이런 튜닝도 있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의 세미 튜닝의 세상, 세계, 더 이상 여기서 하고 싶은 게 있다. 거기서 나갔을 때는 뭐 쇼크 absorber, 스프링, 그리고 뭐 엔진을 갖다가 이제 튜닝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튜닝의 꽃, 매핑, ECU 매핑까지 그렇게 완성이 돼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motorization이 자동차 몇백만 대, 몇천만 대 이런 자동차 회사지만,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많이 보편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맞는, 나의 개성에 맞는, 내가 좋아하는 그런 자동차 꾸미기 세상이 조금 더 보편화돼 가고 있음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동차 튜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산 전장입니다. 머플러가 자동차가 정지하고 있을 때 idling 소리는 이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아, 정차하고 있을 때는 이 정도의 소리가 나는구나. 그리고 악셀링을 했을 때는 차가 이 정도. 그래서 실제 차가 주행을 할 때는 부밍음이 그렇게 상당히 크질 않습니다. 그래서 세미 튜닝이라는 게 이 머플러, 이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처럼 심장을 울리는 듯한 그런 엔진의 음, 머플러의 음, 그래서 그 세계 유수의 유명 메이커 자동차들 같은 경우는 특히 머플러 소리를 음악까지 작곡가들이 연구를 한다고 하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머플러의 음질도 운전을 우리가 할 때 튜닝에 대한 맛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주행할 때 어느 정도 소리가 나는지 오늘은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